개인회생.
저희는 지금 합성동에 가고 있어요.
합성동 지금 너무 배고파서 육안에 왔어요.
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뭐 먹으러 왔어요.
응.
이렇게 찍찍?
응. 어쩔 수 없어.
어쩔 수 없는 거야?
응.
왜 어쩔 수 없어? 좀 따지면 안 돼? 아빠가 좀 따졌어. 따줄래. 아, 이렇게 더러운 거 사 먹니? 아, 내 수도 두고. <laughs> 내 수도 두고.
맛있니? 배고프다. 미쳤다. 치즈.
응.
음.
레긴노.
음.
아, 존나 맛있겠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 어, 빨리 먹자. 잘 먹네. 응, 여기도.
반대쪽.
에? 심하다.
네.
아, 진짜 귀 빨갛다니까.
딴 데, 딴 데.
여기, 여긴 어때? 우리도 쓰고 싶은데 포스트잇이 없다. 어.
어, 나 이거. 어, 나 이거. 아니야.
완전 귀엽다. 뭐야?
어, 나 이거 오백 원밖에 안 해, 심지어. 이거 사라, 이거.
내가 왜?
아니, 이거, 뭐야, 어.
<laughs> 얘가 더 예뻐.
어. 너무 귀여워.
살 거야?
사고 싶어.
귀엽다. 왜 이래?
살 거야.
우와, 요새 별게 다 있네.
그러게.
예쁘다. 사고 싶어.
이거 너무
여기 너무 예쁜 거 많아. 응. 뭐야?
메모지. 어, 예쁘다.
메모지? 예쁘다.
비만과로 가실 손님께서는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
이런데? 이제 집 갑니다. 초코 추러스 정말. 반대로 옷. 음, 잘 샀지? 만, 만 삼천 원인데.
내 것 같아.
어, 좀 잘 나오는 것 같아.
그치?
응.
이제, 이제 꺼해져서.